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새해 여러분 큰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네, 이솝우화에 보면 매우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은혜 갚은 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잠자던 사자를 놀래켜서 죽을 뻔한 위기에 있는데 한 번만 살려주면 은혜를 갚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네, 사자는 이 쥐의 말을 듣고 콧방귀를 꼈죠. 네가 나에게 은혜를 갚겠다고 하면서 그냥 살려주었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사냥꾼이 친 그물에 사자가 갇히고 말았지요. 사자의 울음소리를 듣고 생쥐가 재빨리 가서 이빨로 물어뜯어서 그물에서 사자를 구해냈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이야기의 교훈은 아무리 작은 자라도 도우면 반드시 나에게 도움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 내용에서 다른 측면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생쥐의 심장이, 예, 이 쥐의 심장이 사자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자, 생쥐는 자신이 사자를 도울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예, 실제로 그렇게 믿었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자를 도울 수가 있었어요. 사자의 생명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도 보면 원래는 작은 자였지만 큰 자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보시고 그 믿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믿음으로 각성해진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지요. 그래서 큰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렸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당대의 지도자들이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와 함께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는지를 보여주는 성경이 바로 사사기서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사사기서를 통해 아주 날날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 사사는 무엇입니까? 재판관, 지도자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들이 했던 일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했어요. 위기의 순간에 구해내는 일을 했습니다. 그 사사시대에 잘 알려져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사들 중에는 삼손과 기드온이 있어요. 오늘 말씀은 기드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당시의 나라가 미디안이라는 나라였는데요. 미디안의 군대는 그 수가 많아서 그들이 한번 쳐들어오면 흔하게 표현하기를 메뚜기와 같다라고 표현을 썼어요. 자, 왜냐하면 메뚜기 떼가 한번 지나가면 어떻게 되죠? 먹을 것이 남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미디안 떼는 메뚜기 떼처럼 숫자가 많았을 뿐만 아니라 한번 그들이 지나가면 먹을 것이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때 커다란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탈곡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예. 자, 왜 이 포도주 틀에서 탈곡을 하느냐? 이 포도주 틀은 굉장히 커서, 그 음료를 대신했기 때문에 큰 틀에서 포도주를 짰어요. 근데 이 포도주 틀에서 탈곡을 하고 있었던 이유는 미디안 사람들에게 걸리면 다 빼앗기니까. 그래서 숨어서 몰래 조용하게 곡식을 탈곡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광경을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소심하고 겁이 많은지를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굉장히 용의주도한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바로 300용사로 수많은 미디안을 물리친 기드온이죠. 기드온은 지금 비춰진 모습처럼 소심하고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용의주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름으로 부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드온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큰 이름으로 불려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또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큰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째는 큰 용사로, 큰 사람으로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고 계세요. 그리고 기드온 속에 들어있는 놀라운 잠재력을 일깨우고 계십니다. 자, 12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멘. 자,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단순히 부르시지 않고 큰 용사로, 큰 사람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기드온을 향해서 큰 용사여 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전쟁을 해봤나요? 아니면 적군을 한 사람이라도 물리쳐 본 적이 있나요? 그런 적이 없어요.
전혀 그런 것이 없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먼저 큰 용사여라고 높여주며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무언가 업적을 이루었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을 높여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방식은 다릅니다. 먼저 그를 높여주시고 그 존재를 큰 사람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큰 일을 맡기고 그것을 이루게 하십니다. 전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를 먼저 높여주시고 그 일을 맡겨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한결같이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널 지었다고 하시면서 모든 만물의 이름을 짓도록 하셨어요. 뛰어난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만물의 이름을 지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열방의 아버지라고 그 이름을 고쳐주시면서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그에게 믿음을 심어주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는 내가 애굽 사람들과 바로 앞에서 하나님처럼 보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그를 치켜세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늘 바로 왕 앞에 서도록 그를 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는 모든 전장에서 친히 내가 앞서 싸우리니 가나안 모든 족속으로 여호수아를 위대한 자로 그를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 존재 자체를 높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큰 일을 맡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믿음의 놀라운 비밀을 깨우쳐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위대한 자들이라는 것이죠. 무디 목사님은 어린 시절에 생활이 너무나도 어려워서 정규교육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세일즈를 하면서 생계를 이어나갔는데, 그러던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내 지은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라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떻게 나처럼 부족하고 무식한 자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돌아가셨을까? 그리고 평생 복음을 증거하며 그는 살아가게 되죠. 지극히 작고 배운 것이 없었던 무디 목사님이셨지만 미국과 유럽에 큰 부흥을 일으키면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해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놀라운 비밀을 깨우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훨씬 위대한 자라는 것이죠. 주사랑교회도 수많은 영혼들이 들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한 삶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믿음의 사람은 내 생각보다 훨씬 위대한 자이다.
믿음의 사람 내 생각 훨씬 위대한 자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그 믿음대로 놀랍고 큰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힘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셨어요. 뿐만 아니라 함께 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단순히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권능으로 함께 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몇 차례 기적을 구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친절하게 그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기드온은 이제 적군을 치도록 하기 위해 군대를 모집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며 모집한 군대의 숫자가 32,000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큰 군대가 아니라 믿음으로 단단한 소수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숫자를 줄여가게 하시는 것이죠. 자, 이 32,000명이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두려운 자는 모두 집으로 떠나라, 집으로 가라고 하자 남은 자가 1만 명이었어요. 자, 이제 강가에 이르게 되었을 때 군사들이 물을 마시게 되는데 이때 손으로 물을 움켜잡고 마시는 자 300명만을 가리게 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300명으로 수십만 명에 달하는 미디안 군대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큰 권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이것이 바로 내가 한 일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는 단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속에서 강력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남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속에 오합지졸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이 어중간한 사람이 아니라 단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강력한 역사를 이루어주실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숫자를 줄여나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여호수아가 거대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하나님의 권능 때문이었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내려지고 가나안 정복을 해가는 모든 과정이 인간의 상식으로 전혀 설명되지 않은 일들이었어요. 하나님의 힘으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이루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연약한 나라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한 이유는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가장 연약했던 이스라엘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지금 만약 여러분이 가장 연약하다고 생각한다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박했음을 우리가 믿으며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주사랑교회가 연약하다면 우리가 오히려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전도단의 창설자가 계시죠. 예수전도단의 창설자 로니 커닝햄 한번 사진을 볼까요? 그는 10대 나이에 이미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도록 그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내가 쓰임받겠습니다. 자, 로니 커닝햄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를 다닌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사람보다 더 많은 나라를 다닌 사람이 있었을까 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가 다닌 나라만 200여 나라에 달합니다. 200개 나라가 넘어요. 여러분, 한 개인이 200개가 넘는 나라를 다닐 수 있을까? 네. 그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또한 수많은 나라에 영향력을 끼치게 한 것은 소수의 리더십 훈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리더십 훈련을 통해 복음 전도의 베이스 캠프로 YM 캠프를 가장 많이 세웠습니다. 그래서 세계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큰 도전을 주어서 복음 사역자와 선교사가 되도록 그들에게 비전을 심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큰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큰 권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단한 믿음을 가진 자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소수의 리더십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힘있게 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오늘 힘있게 살게 하십니다.
힘있게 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셨어요. 이는 장차 큰 용사가 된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 큰 용사라고 하신 것입니다. 몇 달 후에 힘있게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힘있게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오늘 힘있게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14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볼까요? 14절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 우리를 힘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오늘 우리를 힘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힘을 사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결정할 수 있어요.
행복하게 살지 불행하게 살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결정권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이게 바로 자유의지라고 하는 결정권이죠. 선악과를 먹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결정권이 있는 것처럼 인생을 어떻게 살지 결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요. 근데 그것이 불행이냐 행복이냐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서 결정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2025년 한 해를 결정할 수 있어요. 지난해처럼 실패할지 아니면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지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될 수 있어요. 그건 내가 하는 거예요. 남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에 의해서 그렇게 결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 말에 의해서, 내 생각에 의해서 그렇게 선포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불행으로 치닫을지 아니면 행복으로 무한하게 감동으로 살아가게 될지. 오늘 하루를 결정할 수 있어요. 행복하게 살아갈지 좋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것을 결정할 수 있어요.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속담이 있죠. 그것은 마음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그대로 나게 되는 것입니다. 불평과 불안한 마음을 심으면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삶 속에 불평과 불안한 마음의 열매로 불행과 질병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심으면 큰 나무가 되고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남아프리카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모두가 존경하는 인물이죠. 그가 한창이던 시절 가장 절망적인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1964년 그가 종신형을 선고받고 그냥 감옥이 아니라 루벤섬이라고 하는 섬에 있는 감옥이에요. 악랄한 감옥. 이 악랄한 감옥에 투옥이 된 것입니다. 종신형이란 평생 있어야 하는 곳입니다. 감방은 다리를 제대로 뻗을 수 없는 좁은 그런 공간이었고 변기는 찌그러진 양동이가 대신 있으면서 사용했습니다. 매일 고문과 폭력이 반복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살던 집에서 내쫓기고 빈민가에 내몰렸습니다. 감옥살이 4년 되던 해에는 어머니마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감옥살이 14년 되던 해에 큰딸이 이제 결혼해서 아기를 데리고 면회를 오게 된 것이에요. 어린 딸이 이제는 결혼해서 아기를 데리고 온 것이죠. 큰딸이 아버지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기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때 만델라는 아기의 이름을 아즈위, 곧 희망이라는 뜻을 가진 아즈위라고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감옥살이 27년 뒤, 그러니까 그가 44살에 억울한 감옥살이를 시작해서 이제 끝마침을 했을 때는 71세에 그가 풀려나게 됩니다. 이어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는데요. 기자가 넬슨 만델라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 오랜 세월, 어떻게 절망의 세월을 견디어낼 수 있었습니까? 그는 대답합니다. 나는 위대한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리라는 아즈위, 즉 희망을 한순간도 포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의 삶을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선택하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마다 자신을 가리키며 화이팅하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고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한번 두 손을 살짝 들어볼까요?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두 손을 드는 것과 내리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두 손을 들고요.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할렐루야.
아멘.
매일 아침 씻지 않은 얼굴로 거울을 보면서 한번 시작하십시오. 씻지 않았으면 어떻습니까? 거울 보면서 매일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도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여러분, 그렇게 선포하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삶이 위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죽는 것은 힘이 들어서가 아니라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사람은 희망으로, 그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위대한 지도자인 것이죠. 보스는 사람들에게 겁을 주지만 리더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가정과 사회에서 영적 리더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가정에서 희망을 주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위대한 삶을 시작하게 하는 영적 리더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위대한 삶으로 여러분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는 작은 수로 큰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비록 우리가 지금 현재는 작은 씨앗처럼 출발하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우리의 영향력은 크게 될 것입니다. 확대될 것입니다. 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고 그 나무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되면서 그 씨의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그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면서 그 영향력은 점점 확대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처음 시작은 작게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영향력은 점점 확장되고 확대되는 것입니다. 영향력은 비전을 통해 성장하는 거예요. 그것을 미리 보는 거예요. 되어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영향력은 다른 사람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그 가능성을 실현하도록 도와줄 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향력은 기드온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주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해주었어요. 또한 그 가능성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 그 영향력은 무한대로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300명에 불과한 용사로 수십만 명의 미디안 군대를 물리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은 내가 늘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결코 작은 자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위대한 일을 성취했던 여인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더 테레사가 있죠. 그녀는 다음과 같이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연필, 그것이 바로 나이다. 하나님은 작은 몽당 연필로 좋아하는 것을 그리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불완전한 도구일지라도 그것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신다. 하나님께서는 마더 테레사와 함께 하셨고 그녀를 붙잡아 주셨을 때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몽당 연필과 같은 작은 여인에 불과했지만 그녀가 하나님 손에 붙들렸을 때 큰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면서 세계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그의 삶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였던 기드온 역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수많은 미디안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키가 작고 육체의 가시로 연약했지만 세계 복음화를 위해 놀랍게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작다고 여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큰 용사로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대로 믿고 우리의 존재됨을 믿는다면 그 위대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부유한 사람임을, 이미 부유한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안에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늘의 씨앗을 품고 있는 것이에요. 그 하늘의 씨앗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무한한 생명이 들어가 있고, 하늘에 엄청난 열매가 들어가 있고, 하늘에 한없는 축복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여러분의 삶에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삶 가운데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이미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씨앗으로 모든 것을 이기며 하늘의 무한하신 열매와 축복을 사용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의 씨앗이 심겨져 여러분이 높이 들리고 크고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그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